확률이 너무 낮아지는 게 문제다. 사팔이 없으니까 6배율이 엄청 많다.
결국 사파를 만들어야 되겠네.
만들려면 대포를 봐야 돼.
모든 건 결국 무질서로 향하는 법.
우리가 운이 좋아 시작할 때 떨어지거든.
난 받아들일 거다.
한 번 그으면 모조리 다 쏟아내게 되어 있어.
함께 살아남기.
챔피언을 소개합니다.
아, 그래.
찾았다, 실험체.
여기 착륙하자.
내려.
난 죽음에 급격히 다가갈수록 살아있음을 느끼지.
으아.
대포 한 팀.
저쪽에 사냥감이 있었다.
야, 흩어져봐. 나 아래로 내려왔다 오게.
으아.
여, 제게 눈을 주소서.
근데 씨야 총이 오 나왔다.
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나 사반기 들고 있다. 쓸 사람.
나 줘, 일단 내가 플라로 나누면 쓰게 나중에.
어렵다.
어디다 버렸어?
여기 강화 파츠를 찾았다.
응.
저건 내 거다.
사격 방식 선택기다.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1이다.
일단 쓰지 않는다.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다. 레벨 3이다.
대포 한 팀 내리지 않았냐?
응.
왼쪽에 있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이쪽에 한 명. 보이지?
왼쪽에 한 명.
여기.
실험체가 보인다.
두 명이다, 여기 아래. 여기 아래로 두 명.
발견. 가깝다.
나머지 한 명은.
야, 하나 오른쪽이, 하나 오른쪽이.
드론이 투척.
어, 봤다. 떨어졌어.
목표 발견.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야, 여기 사운드.
바로 여기서 실험체를 찾았다.
정면에.
하나가 빡겠어?
총격받는 중이다. 아크스타다. 아크스타다. 아크스타 투척. 아크스타 투척.
예.
야, 레이스 뛰었다.
때로는 다 보여.
둘 다 피해.
레이스 딸피.
장전은
실험체를 보인다.
레이스 개딸피.
쓸 수 없어.
나 여기 2대1 싸우고 있어, 2대1.
뭐야, 다 잡았지?
실험체를 하나 더 잡았다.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고 고위험
레이스 딸피였어. 내가 갑발을 깨놨거든.
나 좀 쏘긴 했는데.
요소가 하나 줄었어. 처처치군. 이 순간을 음미해라.
얘들 스피파이어 얘들.
내가 킬 리더야. 어차피
잡았으면 한번 한번 해주고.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쉴드 충전 중.
야, 하나 보갑 있어.
내가 먹었어.
링이 좁혀지기까지 1분 남았다.
내가 레이스 팍팍 깨놓은 거.
응? 아닌데 여기 보갑 있지 않아? 이거?
나 먹었어.
이치?
얘가 먹었어.
응, 이치에 보갑 있어.
개인 업그레이드 된 거냐? 해갖고?
나는 하얀색에서 업그레이드 시킨 거지.
치료 중이다. 링이 멀리 있다.
그러니까 더 빼갖고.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어.
아, 스피파이어 풀 파츠 또 처음이네.
가방 만들어야지.
부상 치료 중이야.
48배가 25원. 어디냐?
해당 지역을 스캔 중.
브라가 있고 없고 차이가 심하긴 하네.
에너지탄 없나, 에너지탄?
없으면 제작해.
아, 제작하기도 뭔가 좀 아까운데.
브라가 있고 없고 차이가 심해. 아, 오늘 자기장 왜 이러더라? 정상적인 판이 한 판이 없네.
그냥 대포가 저주받은 거야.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어, 햄록이다.
우리 팀 전부 링 밖이군. 네가 죽어버리면 어떻게 다른 놈들을 죽이겠나?
탄약 좀 먹고. 빨거 니들 충분해?
나 충분한데.
난 충분해.
나 쉴드 셀 8개.
난 쉴드 배터리만 있으면 좋겠는데.
스나이퍼 개머리판 여기 있다. 레벨 3이야.
나 배터리 2개, 셀 7개.
내가 쓰지.
나 셀 8개, 다리 하나. 비슷비슷하네? 어?
왜?
이런 미친 새끼를 만나.
뭐?
패키지 전달 중.
아니, 아니, 그냥 못 먹었는데 아무리 갖고 가버리는데? 중탄 먹고 마니까? 미친 새끼냐, 이거?
샷건 볼트 여기 있다. 레벨 3이야.
탄약 없는데, 씨발.
이게 인생이다, 정말.
아니, 중탄 존나 먹었는데, 생각나게. 아, 다음 자기장 보고 가자. 블러드하운드 있거든.
보고 와.
광학조준경 여기 있다.
가다가 수납장 보면 좀 찍어줘.
근거리용이야.
음.
다음 링 위치를 스캔 중이야.
어때?
네 지도가 길을 안내한다.
와, 진짜. 돌았냐?
왜, 어딘데? 오.
진짜 오늘 하는 내내 자기장 꼬라지가 심이네, 그냥.
나 중탄?
중량 탄약 여기 있다.
중탄은 필요 없어. 내 스나탄이.
어우.
쉴드 셀 여기 있다.
쉘더 필요하고.
아, 나 프라울러 필요한데. 야, 형아, 나 여기 열렸거든?
딴 놈들이 저길 지나갔어.
얼마 나오면 봐봐.
패시브 보이지도 않으면 오래된 거야.
아, 마스티프가 나오길 기대해야지.
여기 휴대용 부활 비컨을 찾았다.
나 여기 안에다 프라울러 있나 한번 보고 올게. 여기 안에 프라울러 잘 나오거든?
해당 지역을 스캔 중.
나도 혹시 모르니까 가져야지.
뭐야?
왜?
바로 앞이다.
목표 발견.
올라와.
아, 그러네. 올라간다, 다시.
뭐 있냐?
없어, 없어, 없어.
어우, 더블 체크.
저기야, 저기.
응, 가는 중.
두 명이나 또 그냥 가야 돼.
받아.
아, 쟤 뭐야, 이거. 뭐 있어, 야, 나 가는 중이다.
어메.
지역을 스캔 중.
여기 언덕 위에.
갈 수 있지?
실험체를 육안으로 식별했다.
조심해. 수류탄이다.
공격, 장전 중.
하나 다운.
실험체
옥상에 레이스? 옥상에 레이스인가? 뭔가 있었는데.
바닥에 있어, 하나.
총격받는 중이다.
피! 피따길!
내 눈엔 다 보여.
피따길! 레이스 피따길!
난 그림자에서 태어났지.
얘도 피따길!
다운.
여기 레이스.
실험체 발견.
적을 쓰러뜨렸다.
레이스 피따길!
제게 눈을 주소서.
도망간다.
쉴드 충전 중.
한 놈 보내.
레이스 피따길! 피따 딱따길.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목표 발견.
뭐야, 왜 또 아무것도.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 응급처치 중이다.
한 놈 죽였다.
제법 괜찮은 솜씨지.
이 근처인데? 뻔한 소리 나. 쿨 안 돼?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저 언덕에 한 팀 싸워.
언덕 싸운다.
이쪽이 유용한 곳이
야,
우리 골짜기 다 있다.
있을지도 모르겠군.
골짜기로.
자기장 씨발.
자기장 오니까.
기다려봐, 나 여기다 공만 치워 갈게, 공만.
야, 괜찮은 거 맞냐?
상관없어, 상관없어.
지들끼리 싸워, 지금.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적과 전투한다.
닥쳐.
하나 다운.
적을 쓰러뜨렸다.
뛴다. 언덕으로.
장전한다.
공격받고 있어.
가는 중.
마무리.
적들이 운명을 맞이했고 저 팀은 끝났다.
하나 또 있어.
장전 한 놈 해치.
걔 last one. 걔 last one.
아,
오케이.
너 따위 죽는 게 낫겠지만 그래도 써먹을 수 있겠지.
Good job. 얘네들도 빨개 없어.
마지막 하나.
아니, 프라울러 있는 애들 한 명도 없다는 게 실화야, 이거?
자기 하나 빨고. 나의 갑바 빨갑이야.
야, 먹어.
빨갑, 빨갑.
너 먹어.
나 빨갑이야, 이미.
아, 그런 내가 먹어.
피닉스.
다음 링까지 거리가 있어.
아씨. 어떻게 프라울러가 한 명도 없지, 이런.
부상 치료 중이야.
야, 나 저기 시체 한 번씩만 태우고 올게. 프라울러 있나 좀 보고.
주사기 나 빨아야지.
예.
제발, 프라울러. 야, 역시 말하자마자 나와주는.
부상 치료 중.
스나탄약 쓰는 새끼 있나?
회복 중이다. 날 지켜.
중탄이랑 스나탄이랑. 스나탄에. 뭐야? 사운드. 이쪽
잠깐만.
야, 우리 다 뺐어, 너거나 와야 돼.
사운드.
우리 다 뺐어.
이쪽으로 와라.
제 시야의 축복을.
야, 와라.
어디야?
대기해, 이쪽으로.
하나야, 하나.
아, 다시 갈게,
야.
레이스 하나야.
구급키트를 사용 중이다.
갈게.
야, 가야 되냐?
어디 있는데?
여기 있다.
저기 가까이에 있다.
가는 중.
가는 중.
전투한다.
아까 걔야, 아까 걔. 왼쪽으로. 이쪽으로.
목표를 찾았다.
여기.
실험체 발견.
안 받겠다?
다운.
나이스.
장전 중. 혼자 싸운다면 순식간에 죽는 법.
야발년이.
잠깐, 나 주사기가 없어져가지고.
응급처치 중이다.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가자, 이거.
아, 씨발, 주사기.
치료 중이다.
부상 치료 중이야.
싸운다, 앞에. 저기.
적 발견.
잠깐, 나 주사기 좀 빨고. 얘들아, 나 주사기 빤다.
날 지켜.
건너가자.
1분 남았다. 링은 가까이에.
여기 동굴로 뛰어가야 돼.
이쪽에 유용한 것이 있을지도 모르.
앞에 싸우네.
적 발견.
좀 건드리다 갈까?
한 번 건드리던 거.
나 궁 왔어. 야.
45초. 링은 근처다.
누군가가 여길 지나갔다.
40초. 오케이.
이쪽에
야, 바로 앞에.
목표 발견.
전투 중이다.
피해! 야, 집으로도 피따기! 다운.
충격받는 중이다.
공격받고 있어.
깊이 들이마셔.
레이스 딸피.
다운. 피따기.
아직 눈은 멀쩡해.
Q 한 번.
제 시야의 축복을.
집으로.
하늘에서 위협이 내려.
두 번째 분대가 우리를 쏘고 있다.
다운.
잘 안 보여, 이거.
장전 중. 한 팀을 다 해쳐.
라스트 마무리야?
어.
연수가 하나 가스함정 설치.
근데 언덕에 한 팀 또 있어.
한 팀 더 있다, 한 팀 더 있어, 얘들아. 나 이거 체력.
언덕에 한 팀 또 있어.
나 궁온인데 한번
실드 충전 중.
아니, 빼자, 빼자.
10초 남았다.
10초, 10초, 10초.
링이 근처에 있어.
자기장. 빼자. 자기장 10초야.
이쪽에서 대기할 것 같지 않냐?
그러니까 먼저 가야 돼. 지금 뛰어야 돼.
야, 쟤네 또 싸운다. 야, 쟤네 안에 있는 애들 싸운다. 안에, 동굴 안에 있는 애들이야.
동굴로 가자고.
이쪽이다.
응, 가는 중.
가자.
링이 좁혀지는데 여긴 링 밖이군.
나 이거 중간지 좀 주변 한번 쓸게.
죽고 싶거든 곧 그렇게 될 거다.
CL nice.
야, 혹시 거기 얼팀이 없냐, 중판이나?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없어.
그렇다, 신기해.
얼티 내가 하나 들고 있는데.
나는 블러드혼더다.
이쪽으로 가는데.
너 궁 있는 거 아니야, 어차피?
케어 패키지가 온다. 신들의 은총이다.
일단 난 지금 궁온이야.
얘네 아직 안 오나, 얘네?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돌았나 보네?
되겠다.
적 발견. 적과 전투한다.
3초.
누군가가 여길 지나.
30초.
적 발견.
지나간 거 30초. 올라갔다 왼쪽으로 돌아서 가자.
얘네 여기 집 안에?
목표를 찾았다.
한 팀은 이미 여기 돌아갔어.
쪽을 조사해보자.
우리 싸우잖아, 지금.
가스함정 설치.
응, 가자.
야, 저기다 하나.
저기 있다.
나 공 80%?
저기다 하나.
운인데?
도망갔다. 야, 앞에다 하나.
저기 가까이에 있다.
저기다 하나.
씨발.
옥상 한 대?
적이다.
공격받고 있다. 어떤 놈인지 죽고 싶. 저기 적이다.
한 대.
쉴드 충전 중.
한 대, 두 대, 옥상 반갈.
여기.
적 발견.
어메.
공격받고 있다. 어떤 놈인지 죽고 싶어.
외벽에서 한번
야, 민아, 여기다 공 깔고 한번 밀래?
여길 조사해봐야 해.
맞고 돌아갈 것 같은데.
쉴드가 거의 없군. 충전하겠다.
여기로 가지 말고, 셀비지로 가자, 셀비지.
오케이.
실드 충전 중.
밧줄 있거든? 셀비지 한 팀 말이야, 지금. 여기 한 팀 있어. 보이네.
저쪽에 목표가 있다.
두 마리? 위에도 있다.
링까지 가깝다. 아직 1분 남았.
온다.
야, 여기, 여기, 바로 앞에.
두 번째 분대가 우리를
야, 피해.
야, 여기 안에 레이트 팀 있어.
조용히
블러드하운드 있어. 레이트 하나.
적을 처단했다.
피해.
링까지 가깝다. 45초 남았다.
피해.
나이스.
정아이 어디 있어?
여기요.
마지막 한 명을 잡았다. 이걸로 셋.
그게 블러드하운드가 막 약속다 맞고 수류탄에 죽었어.
고급 터트를 사용 중이다.
자,
네, 갈아입을게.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민혁아, 에너지탄 있냐, 혹시?
30초 남았다.
나 지금 빨고 있어.
안전지대가 가까워.
어, 뭐야. 어, 야, 야, 프라울러 버리면 안 되지, 씨발.
예, 중탄 맞네. 다행이다. 중탄이 필요해.
중이다.
에너지탄 있는 데 없나?
실드 충전 중.
에너지탄? 아, 에너지탄 필요한데.
요즘 애탄 플레이들이 많이 줄어서 그래.
10초다.
제발.
링은 가깝다.
아, 그치.
수류탄 혹시 모르니 벌 온다 하나. 얘들아, 가야. 일단 자기장 뛰어. 여기서 기다렸다가 자기장 가도 되고.
지도를 지침으로 삼아라.
그러자, 여기서 기다리자, 일단.
링이 움직인다.
내가 봤을 때 자기나 여기 잡힐 것 같은데, 여기?
이 지역을 조사하는 게 좋겠다.
여기, 여기나 여기?
저 케어 패키지가 우리에게 유리한 변수가 될 수 있겠군.
거기 애들 있다? 건너편에 아까 그 블러드하운드 있잖아. 거기.
것 같아.
보여. 저 벽 뒤. 저 건물 너무 벽 뒤. 여기 있어요.
이쪽으로 가보자.
내가 찍은 자리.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자기장 여기나 여기 걸릴 것 같아.
이 지역을 조사하는 게 좋겠다.
100%야 이거는. 우리 쪽 걸릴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고.
옥상에 실드들이 이미 많으니까. 배터리 하나 있는데 나 많이 있는 사람.
나 두 개 있어.
야, 나 4개 있어. 야, 이게 버렸어.
저 옥상에 블러드하운드 있다. 방갈로로도 있고 옥상에. 보인다. 쓰나 떼고 있지. 일단 쏘진 않을게.
내가 맞네. 자기장 여기 아니면 여기라 했는데 저기네.
뭔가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여기 뒤에 바퀴 타고 저 위에 먹던 거 우리가 그러면.
그래도 돼.
와씨. 한다?
같이 가.
여기 위에 한 팀?
누군가 저기
와, 우리 존나 쏴, 우리 존나 쏴. 근데 안 맞아. 아, 열심히 싸워라. 여기 위로 올라가지.
이쪽을 조사해보자.
여기 위에 애들 있다. 야, 나 궁 던진다 이거? 궁 던졌어.
그림자의 몸을 맡겨.
공격받고 있다.
야, 피해! 야, 피해! 집으로 피따기! 집으로 피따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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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야, 집으로 피따기!
안 보여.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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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st one, last one.
공격하다.
라스트 원이야, 라스트 원. 여기 하나. 야, 상관아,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바로.
주변을
나 빨리 살려줘, 형아.
마무리. 살려, 살려, 살려.
너 따위 죽는 게 낫겠지만
봐줄게.
이건 갖고 가지고 그냥.
그래도 엄폐물로는 써먹을 수 있겠지.
뭐야, 이거. 이같이 또 왔다.
공정한 싸움이야.
다시 또 왔어.
여러 팀이 우릴 공격하다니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부상 치료 중이야.
닥치는 고깃덩어리.
오케이.
실드 충전 중.
야, 블러드하운드 진짜 야무져. 위에 다 내렸다, 얘.
30초. 링이 가깝다.
공격한다.
아나, 필. 여기 아래. 야, 아래 피해. 하나, 레버런트 피해. 다운. 피해, 피해, 야, 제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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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피.
저쪽에 목표가 있다.
오케이, 마무리.
장난한다. 저쪽에 고깃덩어리가 있다. 공격받고 있다. 어떤 놈인지 죽지 안 되겠군. 누군가 저기 있다.
나 체력?
나 체력.
공격받고 있다.
체력 한다.
나도 체력.
실드 충전 중.
쥐새끼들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실드 충전 중.
블러드하운드 갑바 깨놨어. 체력 별로 없다, 쟤.
부상 치료 중.
얘 혼자 아니야?
아니야, 두 마리야.
아니야, 여기 위에 한 팀 있어.
발견.
일단 여기 혼자 블러드하운드.
적과 조우했다.
궁이 없네.
신이시여.
저 위에 혼자.
공격받고 있다.
야, 걔 혼자 깨놨어. 아빠 깨놨어.
피따기.
공격한다.
아.
충격받는 중이다.
야, 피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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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레이스 온다.
나. 야, 레이스 왔어, 레이스 왔어. 돌아왔어?
오.
야, 레이스도 갑박했어, 레이스도 갑박했어. 야, 레이스도 갑박했어, 얘들아.
갑바 있는데 저거?
공격받고 있다.
아, 다운!
어떤
봤어.
야, 마지막에 맞아. 여기 레이스, 레이스, 여기 맞아, 레이스, 여기 마지막.
갑바 깨졌어?
갑박했어, 갑박했어, 갑박했어. 얘 마지막이야? 나이스.
나이스. 얘들아, 잘했다.
이런 존나 깜짝 놀랐네. 레이스 갑바 없다길래.
진짜 잘했네.
아니, 갑바를 먹었어. 여기 하나, 그거, 쿠테 타고 돌아와서 먹고 왔어.
블루라운드 갈아입었어.
여기 위에 아까,
당신이 에이펙스
나 깜짝 놀랐네.
갑바, 여기 위에 갑바 11개 있더라.
챔피언입니다.
<laughs>
미쳤네, 씨발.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이렇게 됐다.
역시. 좋겠다, 김규. 둘이서 그냥 던져버린다.
아, 씨발, 저 갑바만 안 갈아입고 왔으면 저 잡은 건데, 저거. 아.